살짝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돼요. 김시현의 첫 운전, 첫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약 1km 앞 시속 110km 이동 시 과속 단속
아주 긴장했죠?
아니야.
구간입니다.
나 긴장 안 했어.
뭐 찍는 거야? 유튜브?
아, 브이로그 찍어야지. 눈이 부셔서 안 찍는 게 낫겠다. 찍고 있는 거야?
우리 김시현 군은 잔뜩 긴장 중입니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해. 타르트 할까?
다른데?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생각해볼까? 먹고 생각해볼까?
타르트?
뭐 많네. 땅콩 타르트, 커피 타르트, 말차 타르트.
먹어. 어, 말차 어디 있어?
이거 말차라고.
말차.
이거 밑에가 말차가. 뭔데? 카페에서?
진짜?
못 봤어? 29,800원인가 그래. 2만 얼마였는데? 2만 9천 얼마였는데 벌써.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카페에서 너무 많이 나왔는 거야. 바로 7,000, 7,000원. 7,000, 7,000원.
언제 섞여?
내가 싸다.
내가 바닥 물어볼 것 같아.
포항 가는 게 나은데.
<laughs> 우리 우대갈비 먹으러 가자.
아, 자꾸 까먹네. 진짜 진하다. 예쁘게 썰어주면 안 돼?
예쁘게 안 썰어져.
왜? 버터가 잘 안 썰려? 빵이 잘 안 썰려.
그래서 빵이 잘 안 썰리는데? 생각보다. 아니 칼이 너무 많이, 칼이 이만해. 빵은 이만해.
그게 무슨 소리야? 쪼만하단 말이야?
요만해 칼. 이걸 뭘 쓰려는 거지?
난 가운데 먹어. 와우. 고마워.
아, 숨
그만해.
맛있어? 맛있나? 맛있네. 브이로그.
여기에 노래를 넣으라는 말 아니야? 이런데.
뭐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런데.
왜 말 안 해? 왜 완벽해? 완벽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잘해서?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먹을 때 같은 것도 그냥 빨리 돌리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거 오마카세를 위주로 찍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우리 양식집 갈 때도
그것만 보여줬어. 자른 건데.
그걸. 음.
위험해 보인다 좀.
위험해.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육즙.
무서워.
똥똥똥똥. 꼬불꼬불 길이었어. 으악. 아, 부드럽게 해줄 수 없어? <laughs> 아까랑 다르게 되게 부드럽다, 차가. <laughs> 맞지? 응이라. 뭐야? 무슨 노래가 저래?
브이로그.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어? 렌즈 어딨니? 뭐랑 먹어야 맛있어?
이거 매일 저거 속젓이 맛있다던데 반찬.
속젓 어딨어? 이거야?
이거.
아, 이거? 이거 된장 아니야?
음.
아, 같이 하는 유튜브인데 같이 칠 때가 안 나와. 양이 많아야 돼. 양이 많아야 된다. 2인분으로는 안 돼. 생각보다 이게 뼈가 크니까 진짜 양은 괜찮아. 편집. 나중에 편집. 파이 파 묻혀가지고 안 보이네. 여기 잠깐 덜어놔야 돼.
웃겨? 그냥 삼각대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건 날 줘.
싫어. 유비 갈 때 쓸 건데. 유비 가려고 샀어.
아, 아니 이거 하라고 산 줄 알아.
응?
이거 하라고 산 줄 알아.
아니.
좀 단호하네.
응. 비싸. 비싸면 다 넣어줘.
똥찜 먹는 느낌.
말해봐.
나 맞지.
딱딱 딱딱 딱딱.
효과가 뭐야?
아, 그냥. 아, 제가요.
알아. 아, 이발 달다. 좀 이따 가자.
아,
뭘 따고 이렇게 봐.
야,
왜, 뭐 해? 뭐 안 해?
내 옆에서
아, 그렇지.
요거만 안 잡고 있었지.
집중하고.
여기 잡고 있었잖아요. 여기.
나도 같이 집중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김시현 씨는 오늘도 긴장 중.
<laughs> 오늘따라니 오늘이잖아. 이게 몇 킬로?